이 시각 뉴스룸 시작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 삼 내란 사태를 수사하는 공수처의 소환 통보에 결국 응하지 않았습니다. 윤 대통령이 공수처의 출석 요구를 거부한 건 지난 십팔 일 이후 두 번째입니다. 현장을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박현주 기자, 공수처가 출석하라고 했던 시간은 오전 열 시까지였죠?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공수처는 오전 열 시까지 나와서 조사 받으라고 통보를 했지만 지금 이 시각까지 윤석열 대통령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지금 제 주변에는 윤 대통령을 기다리는 일부 취재진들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어제 석동현 변호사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오늘 윤 대통령이 공수처 조사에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. 수사보다 헌법재판소에 이 탄핵 심판 절차를 준비하는 게 우선이라고 했습니다. 공수처는 윤 대통령이 오늘 출석하지 않은 만큼 불출석한 것으로 보겠다는 입장입니다.
네, 공수처는 어떤 입장입니까?
네, 그동안 윤 대통령이 변호인 선임계를 내지 않았던 만큼 공수처도 어느 정도 예상했다는 분위기입니다. 다만 공수처는 오늘 중으로 별다른 결정이 나오지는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앞서 석 변호사는 성탄절 이후에 윤 대통령 변호인단의 입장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. 여기서 어떤 얘기가 나올지 모르는 만큼 공수처도 향후 윤 대통령 측 행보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.
네, 그리고 이번 조사에 불응하면 윤 대통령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게 아니냐는 관측도 나왔었죠.
그렇습니다. 공수처는 체포영장을 청구하려면 아직 검토할 게 많다고는 했습니다. 사실상 오늘까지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건데 여러 고려사항이 있다는 전제를 깔면서도 일반적인 피의자의 경우 세 번 정도 소환 통보를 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런 만큼 바로 체포영장을 청구한다기보다 윤 대통령에 대한 소환 통보를 한 차례 더 하지 않겠냐는 관측이 나옵니다. 지금까지 공수처에서 JTBC 박현주입니다.